자, 제가 오늘 지금 나무를 다듬다가 여러분에게 몇 가지 좀 이렇게 구별할 거를 알려드리려고. 자, 여러분. 자, 요거는 별꽃이잖아요, 여러분. 별꽃을 제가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이렇게 별꽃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여러분 알죠? 요 별꽃이에요. 이렇게. 요게 별꽃, 이렇게 별꽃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좁쌀냉이, 좁쌀냉이에요. 요거 좁쌀냉이 제가 이렇게 뭉쳐놨는데 여러분 잘 보세요. 좁쌀냉이, 좁쌀냉이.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별꽃이거든요. 요거는 별꽃인데 똑같은 별꽃이라도 이렇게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이렇게 꽃이 피었죠. 요거는 애기예요. 이것도 별꽃이죠. 같은 건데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이렇게도 느껴질 수 있고, 이렇게. 자, 요게 별꽃이고, 요거는 봄까치 나물이고, 요거는 예, 좁쌀냉인데 같은 좁쌀냉이라도 이렇게 달라요. 좁쌀냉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여러분, 자, 요거는 광대나물인데 같은 광대나물인데도 요거는 요렇게 생겼고, 광대나물이 요건 요렇게 생겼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연한 거, 연한 광대나물과 요거는 벌써 햇빛에서 많이 노지에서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구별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 개간냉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개간냉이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시들은 걸 보여줘서 죄송하긴 한데, 그 다음에 요거는 햇빛을 많이 본 참냉인데 요거는 햇빛을 덜 본 참냉이에요. 여러분. 응? 이게 같은 냉인데도 이게 어떤 분들이 진짜 여러분들, 이게 제가 어떤 때는 선생님 저는 냉이도 구별을 못해요 갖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데 조금만 색깔이 달라도 자기가 본 냉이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요건 연한 냉이고요. 요거는 그래도 이제 햇빛을 좀 많이 본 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냉이라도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 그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 좁쌀냉이를 여러분들이 구별을 잘 못해서 좁쌀냉이를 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광대나무도 이게 뭐라 그러죠? 접골초라 그래서 이게 뼈에 굉장히 좋은 거죠. 허리 아픈 통증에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나물로도 먹어도 좋고, 그리고 예, 요거 별나물, 그러니까 별꽃, 이 별꽃나물은 여러분 제가 한번 요리를 한번 옛날에 엄마들이 했던 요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반찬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먹냐면, 김치는 김치인데 여러분 김치라고 그럴 수도 없고 나물이라 그럴 수도 없고, 제가 한번 이 별꽃에 대해서 한번 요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린 거. 자, 이렇게 보여드렸죠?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